안녕하세요 여러분, 앤트형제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벌써 목요일이네요. 이번 주도 출근해야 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피곤하고 힘드시더라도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시장의 변동성이 정말 심해져 있는 상태죠. 투자자들의 투심은 시장지수와 함께 어딘지 알 수 없는 바닥을 향해 계단식으로 점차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포지수는 익스트림 피어 단계를 유지하고 있고 이십 밑으로 하락해서 삼월 일일 기준으로 십팔이 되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지정학적 리스크와 금리 인상이라는 증시에 좋지 않은 상황들이 장기화되면서 지쳐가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실 거예요. 핀비즈닷컴의 맵을 보시면 미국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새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시장에 피가 낭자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엑슨모빌을 포함한 에너지 섹터와 일부 섹터만 상승한 상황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를 포함한 반도체, 그리고 제이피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포함한 금융 섹터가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미국 증시를 비롯한 전 세계가 엄청난 변동성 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오늘 제가 접한 뉴스 기사입니다. 러시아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알유에스엘이 상장 폐지가 결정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여러분을 포함한 저는 러시아와 관련된 이티에프를 관심 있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알지는 못하지만 상장 폐지를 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 주요 지수는 장중에 반토막이 났었고 서학개미들은 총성이 울리면 사라 라는 오랜 주식투자 격언을 떠올리며 엄청난 규모의 매수를 진행하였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갈등이 해결된다면 증시가 급반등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하지만 결국 해당 이티에프의 운용사가 상장 폐지를 결정하면서 손절을 해야 하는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우리나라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유일한 러시아 ETF 중 하나인 킨덱스 러시아 엠에스시아이 이티에프도 거래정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이 ETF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게 된 이유는 러시아가 엠에스시아이 지수에서 퇴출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해당 이티에프도 반토막이 난 것인데요. 이 이티에프는 킨덱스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한국투자신탁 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입니다. 해당 운용사에 따르면 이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 가능성은 낮지만 괴리율이 확대된 상태로 장기간 이어진다면 거래 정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티에프의 주가가 급락하자 엄청난 규모의 개인 투자자 자금이 유입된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증시가 급반등할 것이라는 것에 베팅을 한 상황인데 어, 오히려 엠에스시아이 지수에서 퇴출될 가능성이 나오면서 낙폭을 더 키운 상황입니다. 엄청난 수의 개미 투자자들이 유입된 만큼 투자자들은 어, 엠에스시아이에서 퇴출되면 이 이티에프도 상폐되는 건가? 상장 폐지되면 투자금은 얼마나 돌려받나요? 라는 질문들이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 엄청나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흔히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일반 개별 주식의 경우 상장 폐지되면 투자금이 전부 휴지 쪼가리가 돼버리고 맙니다. 상장 폐지 이후에는 거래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식을 사고 팔 수가 없게 되죠. 주식을 들고 있더라도 팔 수가 없으니 현금화를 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 이티에프들은 어떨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티에프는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겠죠. 저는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분산 투자 효과를 낼 수 있으며 장기 투자가 가능한 줄 알고 투자했는데 상장 폐지가 된다고요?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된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부터 상장된 ETF 종목 수와 상장 폐지된 이티에프의 종목 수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꾸준하게 이티에프들은 상장 폐지되어 왔고 이천이십 년에는 무려 스물아홉 개에 달하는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안전한 줄만 알았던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된다는 걸 아시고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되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당 기준들을 여러분들이 모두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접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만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관계수가 영 점 구 미만이 되어서 삼 개월간 계속되는 경우라는 말은 해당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지수와의 오차 범위가 영 점 구 미만이냐라는 말입니다. 얼마만큼 그 지수를 잘 추종하느냐가 상장 폐지 기준에 들어간다는 말이죠. 두 번째, 상장한 지 일 년이 넘은 이티에프의 순자산 총액이 오십억 원 아래로 떨어진 채 일 개월 이상을 유지하는 경우도 상장 폐지의 사유가 됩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주가는 당연히 하락할 테고 그만큼 시가총액 규모도 점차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 추후에는 상장 폐지 처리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기준들에 의해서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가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되면 투자했던 투자금이 전부 휴지 쪼가리가 될까요?
이 부분이 투자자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투자 원금을 돌려받긴 받습니다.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상장 폐지 시점에 가치에 해당되는 주당 가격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되는 시점에 실제 가치를 계산해서 일 주당 가격으로 돌려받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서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를 이만 원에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상장 폐지가 되는 시점에 일 주당 주가가 약 일만 원이 되었다고 하면 이만 원에 투자했던 투자자는 결국에는 일만 원만 돌려받게 됩니다. 개별 종목의 상장 폐지와는 다르게 투자했던 이만 원을 모두 날리는 게 아니라 다행이긴 한 거죠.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되어도 이렇게 원금을 모두 잃지 않는 이유는 독립된 신탁업자가 자산보관은행, 즉 수탁은행에 이티에프의 자산을 팔아서 판 돈을 투자자에게 다시 되돌려주기 때문에 원금을 모두 잃지는 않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엄청난 손해는 볼 수는 있겠죠. 단적으로 이만 원에서 일만 원으로 가는 상황을 예를 들었는데 실제 상장 폐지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이것보다 더 큰 폭락이 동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조금이라도 투자금을 더 많이 회수하기 위해서 엄청난 규모의 매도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장 폐지가 예정이 된다는 걸 알게 된다면 조금이라도 더 빨리 파는 게 투자 원금을 많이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끔 상폐비밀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상장 폐기되기 전에 한번 탈출 기회를 준다고는 하지만 흔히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번 러시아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 뉴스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에 대해 두려워하실 것 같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는 과연 안전할까요? 삼월 이일 종가 기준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의 주가는 만 오천구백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현재 삼조 삼천팔백십억 원입니다. 해당 이티에프의 총 자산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거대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일 거래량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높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 며칠 동안 외국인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티에프의 주당 가격과 기준 가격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지수를 잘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 기준을 참고해 본다면 이 이티에프는 상장 폐지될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이티에프인 만큼 운영사에서도 꾸준하게 관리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할 때 상장 폐지라는 무서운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추구하는 투자는 내 소중한 투자금을 잃지 않고 마음 편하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장 폐지하지 않을 개별 종목을 찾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이티에프를 찾는 게 빠를까요? 그리고 개별 종목과 ETF 중 어떤 것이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높을까요? 지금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ETF 모두 시가총액도 굉장히 크고 안전한 이티에프들입니다. 거래대금도 크고 거래량이 많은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상장 폐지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관심받고 매수세가 몰리는 만큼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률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tiger차이나전기차, 그리고 미국테크top 텐, 미국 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 ETF 등등 모두 안전한 이티에프일 뿐만 아니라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결되고 금리 인상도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시행한다고 발표되는 순간 가장 빠르게 반등하고 더 높게 상승할 이티에프들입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원칙을 세우셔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는 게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관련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정말 너무 아픈데요. 하루빨리 푸틴이 정신 좀 차리고 러시아 부대를 철수시켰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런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놀랍고 믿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 투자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